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구일 저녁 베트남에 살고 있었던 스물한 살 여성 통티퉁 리는 다급하게 근처에 살고 있었던 할아버지의 집으로 달려가 문을 두드렸습니다. 할아버지 도와주세요. 큰일 났어요. 강도가 집에 불을 질렀어요. 할아버지에게 도움을 청한 리는 곧바로 경찰에도 신고를 했습니다. 밤 열한 시쯤에 자고 있었는데 갑자기 한 남자가 집에 들어와서 아빠를 죽이고 집에 불을 지른 뒤에 제 머리를 때려 기절시키고 도망갔어요. 기절했다가 깨어나니까 집이 불타고 있어서 너무 놀래서 할아버지한테 도와달라고 한 상태예요. 곧바로 조사에 착수한 경찰은 끈질긴 조사 끝에 이 사건의 강력한 용의자를 체포했습니다. 용의자는 법학을 전공하는 대학생으로 린의 아버지를 살해한 혐의와 방화 혐의 모두 자백했습니다. 법대를 다닌다는 사람이 사람을 죽이고 방화까지 해? 이런 사람이 법을 배워? 무고한 사람을 죽이고 불까지 지른 용의자는 바로 피해자의 딸, 최초 신고자인 통티퉁 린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친딸이 본인의 아버지를 죽이고 불까지 질렀다라는 건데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인 걸까요? 호치민에서 대학을 다니던 린은 코로나 십구로 인해 학교를 가지 못하게 되면서 고향 집에 머물며 온라인 강의를 듣게 됩니다. 그러니까 부모님이 있는 집에서 부모님과 함께 있는 시간이 길어진 거예요. 그러면서 엄마는 괜찮은데 아빠랑 자꾸 부딪혀. 아씨, 아빠 진짜 짜증나. 뭘 그렇게 사사건건 시비야 시비가. 아, 짜증나. 그냥 확 죽어버렸으면 좋겠어. 씨. 딸 리는 아버지와 자주 갈등을 빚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팔일 어머니가 친척을 돌보기 위해 집을 비우게 된 겁니다. 그럼 이 집에 아빠와 나뿐인데 아싸리 이때 죽여버려야겠다. 딸 리는 잘못된 마음을 먹게 됩니다. 이런 계획을 세우고 실행에 옮긴 것도 충격인데 린이 아버지를 살해한 과정은 더욱더 충격적입니다. 십팔 일 낮 열두 시쯤 린은 차를 몰고 한 시장에 갑니다. 그리곤 한 여성한테 오십만 동, 우리나라 돈으로 약 이만 육천 원 정도를 주고 일 킬로그램의 청산가리를 사와요. 그 후에 평소 아버지가 물을 자주 마신다는 걸 알고 있던 그녀는 같은 날 저녁 여섯 시경 청산가리 탄 물 세 병을 냉장고에 미리 넣어놨습니다. 먹고 죽으라고.
하지만 이를 전혀 몰랐던 아버지는 목이 마르니까 평소처럼 독이 든 그 물을 마셨고 얼마 안 가 바로 구토를 하면서 화장실로 향했습니다. 그 화장실 안에서 고통을 호소하기 시작했어요. 이 딸 리는 아버지의 고통스러운 소리가 다 들림에도 모르는 척, 안 들리는 척 화장실 밖에서 가만히 그 소리를 듣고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죽어가는 그 소리를. 얼른 죽어, 얼른 죽으라고. 아씨, 아직도 안 죽었네. 그렇게 시간이 얼마나 지났을까. 끙끙대며 괴로워하던 아버지의 구토 소리와 신음소리가 또 끊겼네. 어, 죽었나 보다. 아, 이제 나도 마음 편히 잠이나 자야지. 실제로 이 딸 리는요, 아버지 구토 소리가 더 이상 들리지 않자 아버지가 죽었다는 것을 알고 그대로 잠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십구 일 죽은 아버지의 시신을 수습하기 시작하는데 아버지의 시신을 끌고 리는 뒤뜰로 향했습니다. 그리곤 시신을 비닐로 싸맨 뒤 벽돌과 시멘트를 이용 집 뒤 담장에 매장했어요. 옆에가 실제 그 현장입니다. 그 후에 자신의 혐의를 은폐하기 위해 집에 불을 질러 허위 신고를 했던 겁니다. 그런데 린의 소름 끼치는 행동은 이게 다가 아닙니다. 초동수사 당시 린은요, 경찰 앞에서 초점 없는 눈으로 넋을 잃은 척, 우울증 환자인 척 연기까지 했습니다. 왜? 경찰 의심 피하려고. 아버지가 이렇게 갑자기 가셔서 제가 지금 제정신이 아니에요. 저 원래 우울증이 있어서 마음이 아픈 여자예요. 아니, 아버지를 잔혹하게 죽이고 유기하고 집에 불까지 질러놓고 경찰 앞에서 뻔뻔하게 연기까지. 그렇다면 경찰은 이런 린이 범인이라는 걸 어떻게 알았을까요? 맨 처음에 강도가 들었고 강도가 집에 불을 질렀다, 얼른 와달라 해서 경찰이 딱 갔는데 강도 현장 치고는 뭔가 좀 여러 가지로 이상했던 거예요. 우선 현장에서 바로 뒤뜰에 유기된 아버지의 시신을 발견했는데 강도가 그랬다는데 강도가 시신을 여기다 놓고 그 옆으로 벽돌도 다 쌓아놓고 시멘트로 다 덮어놓고 그러고 불을 지른 뒤에 갔다고? 아니, 이게 좀 말이 안 되잖아요. 거기다가 집 근처에서 버려진 생수 세 병과 청산가리 일부가 발견됐습니다. 혹시나 싶어 사망한 아버지의 시신 부검을 딱 했더니 웬걸 아버지의 사망 사인 또한 청산가리로 인한 사망으로 나왔네. 아무리 봐도 이건 강도의 우발적인 살인이나 범행이 아닌 철저히 계획된 살인 같은 거예요. 거기다가 린이 진술한 내용과 경찰이 확인한 사실이 다른 게 몇 개 있는 겁니다.
어? 린이 거짓말했네? 왜 거짓말했지? 캥기는 게 있으니까 했겠지. 그러면서 제일 강력한 용의자로 올라온 게 최초 신고자 딸 린이었던 겁니다. 이에 경찰은 린을 불러 집중 조사를 시작했고 얼마 안 가. 하, 죄송합니다. 린이 자백을 한 겁니다. 린의 살인사건은 현재까지도 재판 중으로 아버지를 살해한 존속살해 혐의를 포함 방화 혐의 등이 인정되면 최대 사형까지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아버지와의 갈등이 깊어지자 청산가리로 아버지를 살해하고 시신을 매장한 뒤에 우울증에 걸린 척 연기까지 한 패륜, 사이코패스 딸 린에 대한 사건을 가지고 왔습니다.